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고용곤입니다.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노년층 60대 분들의 퇴행성으로 연골판이 찢어진 것은 굳이 무리해서 수술할 필요는 없다. 일단 보존적 치료가 원칙이다. 그리고 급성으로 오고 너무나 통증 심한 경우는 절제를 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 조금만 절제해서 살려줘야 하는 게 원칙으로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의학이 더 발전하면은 좀 이렇게 봉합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요. 요즘 오래 사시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아세요. 왜냐면은 이 트렌드 바뀐 것 같아요. 65세 이상까지는, 70세까지는 최대한 자기 관절을 살리고 싶으신 거예요. 이 중간 단계에 있던 관절 내시경, 뭐 연골판 절제술 같은 거 많이 없어지고, 이 중간 단계에서 저희 관절을 좀 늦춰주고 보호해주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SBF 주사치료라든지 또는 이제 뭐 비맥이라든지 골수라든지 또는 PRP라든지 뭐 또 굉장히 중증인 분들은 외국 나가서 줄기세포 배양해서 맞기도 하고, 그리고 뼈를 재생하기도 하고, 그리고 최대한 간단한 주사나 간단한 시술을 통해서 70까지는 안 아프고 최대한 끌어보다가 그때 인공관절을 바꾸려고 하는 트렌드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 많이들 환자분들 많이들 아신다는 걸 느끼고, 또 그게 또 하나의 트렌드가 아닌가 해서 거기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봉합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첫째는 젊은 친구들의 젊은 그 운동하다 다치신 분들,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 젊은 분들의 이 혈관이 많은 바깥쪽 3분의 1, 안쪽 3분의 1은 가능하면 절제보다는 봉합을 해야 되는 거고, 65세 이전에 특히 여성분들, 이 중장년층 여성분들이 이 뿌리 파열, 연골판이 이렇게 보시면 앞뒤가 보일 거예요. 이 무릎의 앞쪽, 뒤쪽이에요. 다시 말해 연골판이 무릎 앞쪽에 붙어서 무릎 뒤쪽에 붙는 게 있는 거예요. 이 무릎 앞쪽, 뒤쪽에 연골판이 굉장히 강하게 딱딱하게 이렇게 당겨서 붙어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찢어지는 건 이런 데가 찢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처럼 많이 쭈그리 앉는 사람들, 특히 중년층 여성들처럼 여성 호르몬이 없어서 연골판이 약해졌을 때는 이 안쪽에, 특히 안쪽에 있는 뒤에 뿌리가 뒷부분이 뚝 하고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찢어지는 게 아니라 뿌리가 뽑혀요. 그러면은 이 연골판이 이 연골을 보호하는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 기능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 기능이 없어지냐면은, 제가 저저번 시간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골판이 30%만 없어져도 연골의 하중이 몇 배로 간다고 그랬죠. 그런데 연골판 뿌리가 터지면은 100%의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모든 힘이 연골로 가서 연골에 손상이 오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퇴행성 관절에 오는 하나의 중요한 기전을 보시면 돼요.
연골판이 기능이 없어지니까 100% 연골이 망가지고, 특히 안쪽이라고 하지, 연골이 망가지니까 다리가 휘어요. 이렇게. 다리가 휘니까 더욱더 무릎 안쪽에 하중이 많이 가서 더 휘게 되고 결국 퇴행성 관절 말기로 간다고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증상이 어떠냐면은 65세를 전후해서 여성분들이 연골판이 약해지니까 어떤 분들은 진짜 거짓말 않고 트레드밀 뛰다가 뚝 뭐 터진 느낌이 와서 내려온 거예요. 어떤 분은 산에 갔다가 내려오는데 뚝 하고 터진다고 그래요. 한 3주, 2주 동안 장딴지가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터진데 여기도 아프지만 이 장딴지가 아픈 거예요. 왜냐면은 연골판이 여기 붙어 있거든요. 이게 딱 터져버리니까 이게 땡겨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 때문에 병원을 가요. 너무너무 아프니까. 하니까 장딴지가 아프다니까 허리에 문제인지 알고 허리 MR 찍고 허리 시술까지 받고 오신 분도 있어요. 한 3주간 되게 아파요. 이 장딴지가. 그리고 통증이 좋아져요. 한 6주 정도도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무시해버린단 말이야. 그런데 6주부터 좋아지다가 한 6개월 지나면 갑자기 무릎 안쪽에 조금씩 아프기도 하고 심하신 몸무게 많이 나가신 분은 무릎이 붓기도 해요. 바로 연골 손상 시작되기 그러는 거예요. 이 연골판 뿌리 파열, 특히 내측 뿌리 파열은 동양인 연구가 많고 서양인들은 주로 쭈그리지 않기 때문에 이런 파열은 적어요. 논문도 거의 98, 90%가 우리나라 동양인이고 그 중에서 거의 8, 90%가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 의사들이 쓴 논문들이에요. 원칙은 봉합이에요. 그래서 원래 위치로 봉합을 해줘야 돼요. 꾸며줘야 돼요. 제가 나중에 한번 사진 보여주겠지만 특히 65세 이전까지는 원칙은 봉합을 해주는 게 원칙이 되고, 그래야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지 않는 게 대부분의 정설이고, 늦어도 1년 안에 해줘야 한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더 늦으면 봉합이 잘 붙지가 않거든요. 연골판 뿌리 파열은 정확한 진단, 조기 진단과 그리고 가능하면 조기에 봉합을 해서 원래 위치로 봉합을 해주는 게 원칙이다. 그러나 증상이 없으면은 굳이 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다만 이 중년 여성분들의 이 연골판 뿌리 파열은 퇴행성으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해서 꼭 봉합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자는 게 제가 오늘 연골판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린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골연화증에 대해서 MRI 같은 거 보면서 뭐가 연골연화증인지, 왜 아픈지, 그 추세가 어떻게 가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가 도움이 된다면 계속 구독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